어렸을 때 비행기를 타보았는데 기장님의 비행과 기내 방송까지 모든 것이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때부터 승객의 안전과 행복을 책임지는 파일럿이 되고 싶어서 중원대학교 항공운항학과에 진학하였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배운 시뮬레이터 비행과 실제 비행의 경험을 살려 학생들을 가르치는 비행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여건이 된다면 민간 항공사에서 파일럿으로도 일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가장 높은 힘, 공군의 전투조종사가 되어 대한민국의 영공방어 및 조국 수호를 이루기 위하여 항공운항학과에 진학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연들을 가지고 탑승한
V1.
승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책임지기 위해
모든 항공기 정비는 탈곡 시간을
선대로부터 받은 하늘의 지식을 나누기 위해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조국과 국민을 지키고 영공을 수호하기 위해 이렇게 다양한 꿈과 목적을 가지고 모인 우리들. 종착역은 서로 다를지라도 이러한 우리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단 한 단어, 항공운항학과. 어제보다 더 안전하게, 더 정확하게,
그리고 PM 브리핑
더 멋지게 하늘로 날아오르기 위해. 서로가 경쟁자가 아닌 다 같은 비행의 꿈을 키우며 비전을 공유하는 공동체로서 오늘도 우리는 중원대학교 항공운항학과에서 하나가 되어 비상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하던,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던, 어떤 생각을 가지던, 그 어떠한 벽 하나라도
Number 1 Kilo Delta, turn left heading 220.
우리들이 가진 항공에 대한 열정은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날아올라 전 세계를 우리의 그림자로 덮는 그날까지. 중원대학교 항공운항학과.